어느 날 문득 서랍장 깊숙한 곳을 정리하다가 삼십 년도 더 된 낡은 영수증 한 장이 손끝에 잡혔다. 누렇게 바랜 종이 위로 희미하게 남은 잉크 자국을 들여다보다가 나도 모르게 픽 하고 헛웃음이 새어나왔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것을 여태껏 간직하고 있었단 말인가. 그 순간 나는 망설임 없이 그것을 구겨 휴지통에 던져 버렸다. 손을 떠난 종이 뭉치가 툭 하고 떨어지는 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 한구석이 묘하게 시원해지는 것을 느꼈다. 고작 종이 조각 하나를 버렸을 뿐인데 마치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듯한 그 개운함이라니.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네 인생이란 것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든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정말이지 하등 쓸모없는 것들을 마음속 깊은 곳에 켜켜이 쌓아두고 산다. 그것은 때로는 누군가가 무심코 던진 비수 같은 말 한마디일 수도 있고, 젊은 날 저질렀던 뼈아픈 실수의 기억일 수도 있으며, 혹은 끝내 손에 넣지 못한 것들에 대한 질긴 미련일 수도 있다. 우리는 그런 잡동사니들을 마치 보물단지라도 되는 양 끌어안고 스스로를 참아매며 숨 가쁘게 살아간다. 그 무게가 자신을 짓누르고 있음을 알면서도 놓아버리면 큰일이라도 날 것처럼 전전긍긍하며 말이다. 하지만 내가 그 낡은 영수증을 버리고 나서야 깨달았듯 우리가 움켜쥐고 있는 것들의 대부분은 실상 놓아버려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들이다. 아니, 오히려 과감히 내다 버려야만 비로소 숨통이 트이고 삶이 가벼워지는 것들이다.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에 대한 걱정 또한 그러하다. 내일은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 혹여 나쁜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나 하고 미리부터 마음을 졸이는 것은 인간의 고질적인 습관이다.
그러나 곰곰이 따져보라. 미래라는 시간은 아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허상이다. 존재하지도 않는 시간을 미리 끌어와 걱정한다는 것은 마치 어두운 밤길에 스스로 도깨비를 만들어내고 그 도깨비가 무서워 벌벌 떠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나 역시 젊은 시절에는 다가올 앞날에 대한 불안으로 숱한 밤을 지새우곤 했다. 보이지 않는 길을 더듬으며 행여나 발을 헛디딜까 두려워 한 발자국도 떼지 못하고 제자리를 맴돌던 시절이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나이테가 늘어가면서 어느 순간 깨닫게 되었다. 내일 일은 아무리 치밀하게 계획하고 걱정해 본들 결코 내 뜻대로 흘러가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말이다. 인간의 지혜란 보잘것없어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법이다. 그러니 미리 걱정하는 것은 그저 시간 낭비일 뿐 차라리 오늘 하루 내 눈앞에 주어진 이 순간에 충실하는 편이 백 번 낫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마음을 고쳐먹자 신기하게도 삶이 한결 수월해졌다. 내일이 오면 그때 가서 생각하자. 닥치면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배짱이 생긴 것이다. 과거 또한 마찬가지다. 지나간 날들을 돌이켜보면 후회스러운 일들이 왜 없겠는가. 그때 내가 조금만 참았더라면 혹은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하고 땅을 치고 싶을 때가 부지기수다. 하지만 이미 지나가 버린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듯이 흘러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 남은 것이라고는 오직 내 머릿속에서 맴도는 희미한 추억뿐이다. 과거의 사실 자체는 바꿀 수 없지만 그 기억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는 온전히 지금의 내 몫이다. 나 역시 한때는 과거의 실패와 상처를 훈장처럼 혹은 멍에처럼 짊어지고 다녔다. 그것들이 내 발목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고 원망하기도 했다. 그러나 언제까지고 그렇게 과거의 망령에 사로잡혀 살 수는 없는 노릇이었다. 그래서 어느 날 나는 소리내어 말해보았다. 그 일은 이제 지금의 나와는 상관없다. 다 지나간 일이다.
그렇게 스스로에게 선언하고 나니 마치 무거운 짐을 벗어 던진 듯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 미래에 대한 헛된 걱정도 과거에 대한 부질없는 죄책감도 따지고 보면 다 부질없는 짓이다. 그것들은 실체가 없는 그림자일 뿐이다. 그러니 이제 그만 그 그림자들을 놓아 주어야 한다. 조용히 그리고 단호하게 손을 펴서 바람에 날려 보내야 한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살아야 한다, 저렇게 처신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으로 스스로를 처참맨다. 세상이 정해놓은 기준, 남들의 시선, 체면치레 같은 것들에 얽매여 정작 자신의 목소리는 외면한 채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다 자신이 세운 혹은 남이 세워준 기준에 미치지 못하면 금세 화를 내거나 절망에 빠지곤 한다. 하지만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그 해야 한다는 당위가 정말로 내 영혼이 간절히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그저 남들에게 그럴듯해 보이기 위해 억지로 꾸며낸 허울은 아닌가? 나도 긴 세월 동안 남의 이목을 신경 쓰고 지위나 명예 같은 껍데기에 집착하며 살았다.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혹은 뒤처지지 않으려 아등바등 애를 썼다. 그러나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이 덧없게 느껴졌다. 내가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이 실은 신기루와 같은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다. 그래서 과감하게 마음을 비우고 될 대로 되라지 아무려면 어때 하고 툭 던져버렸다. 그랬더니 비로소 진정한 평온이 찾아왔다. 움켜쥐고 있던 손을 펴니 빈손이 되었지만 그 빈손에 오히려 세상의 평화가 깃든 것이다. 살다 보면 남의 말 한마디에 가슴이 베이듯 아플 때가 있다. 누군가의 비난이나 조롱에 억장이 무너지고 며칠 밤을 분노와 수치심으로 잠 못 이루기도 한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내가 상처받는 이유는 그 사람의 말이 옳아서가 아니라 내가 그 말에 지나친 의미를 부여하고 가치를 두었기 때문이다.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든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그건 당신 생각이고 나는 아니야 하고 넘겨버리면 그만이다. 아이고, 참 쓸데없는 소리를 정성스럽게도 하는구나 하고 웃어 넘길 수 있다면 내 마음은 털끝만큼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남의 평가에 일희일비한다는 것은 내 마음의 주인을 내가 아닌 남에게 내어주는 꼴이다. 내 인생의 주도권을 왜 남의 손에 쥐어주는가? 예전에 촬영 현장에서 젊은 스태프 하나가 구석에서 울상을 짓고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다. 선배에게 호되게 꾸중을 들었는지 어깨가 축 처져 있었다. 그 아이가 분하고 억울해서 잠도 안 온다고 하길래 내가 이렇게 말해 주었다. 그건 상대방이 너한테 던진 돌멩이 같은 거야. 네가 그걸 굳이 주워서 주머니에 넣지만 않으면 그건 그냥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일 뿐이란다. 그렇다. 남이 쏟아내는 분노나 비난은 그 사람이 내뱉은 배설물이나 다름없다. 그것을 굳이 주워 담아 내 마음에 생채기를 낼 필요가 어디 있겠는가. 아, 그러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하고 짐짓 모른 척 흘려버리면 그뿐이다. 나이가 들고 보니 옛날에 그토록 서럽고 억울했던 일들도 이제와 돌이켜보면 다 웃어넘길 수 있는 추억거리가 되더라. 세월이 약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다. 또 하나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끊임없는 비교다. 남들은 저만치 앞서가는 것 같은데 나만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 같을 때, 남들은 다 가진 것 같은데 나만 초라해 보일 때 우리는 스스로를 벼랑 끝으로 몰아세우며 괴로워한다. 하지만 인생은 경주가 아니다. 누구는 산길을 걷고 누구는 물길을 걷듯 저마다 가는 길이 다르고 보는 풍경이 다른 법이다. 애초에 비교 자체가 성립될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헛된 열등감에 시달린다. 나라고 왜 그런 시절이 없었겠는가?
젊은 날에는 나보다 잘 나가는 동료 여배우들을 보며 시기하고 질투하고 때로는 자괴감에 빠져 허우적거리기도 했다. 하지만 오십 주를 넘어서면서부터였을까. 남과 나를 견주는 일이 귀찮아지기 시작했다. 남이 잘나면 잘난 대로 나는 나대로 사는 거지 싶었다. 어느 날 거울 속에 비친 쭈글쭈글한 내 얼굴을 보면서 그래, 이만하면 됐다. 이게 나인데 어쩌겠나 하고 인정해버리니 그렇게 마음이 편할 수가 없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도 숨을 쉬고 살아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벅찬 일이 아닌가. 인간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의 대부분은 상대를 내 뜻대로 바꾸려 하는 데서 온다. 저 사람이 좀 더 상냥했으면, 저 사람이 이렇게 바뀌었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 하지만 단언컨대 타인의 마음은 결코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자식 새끼 마음도 내 뜻대로 안 되는데 하물며 남의 마음이랴. 바꾸지 못할 것을 억지로 바꾸려드니 부딪히고 깨지고 상처받는 것이다. 그러니 가장 현명한 방법은 포기하는 것이다. 상대를 바꾸겠다는 오만을 버리는 것이다. 주변에 화를 잘 내는 사람이 있다면 저 사람이 본래 성격이 고약해서라고 생각하기보다 오죽 사는 게 힘들면 저럴까, 무슨 사정이 있겠지 하고 측은하게 여겨버리는 편이 낫다. 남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내 마음의 평정을 지키는 것이 내 인생에 훨씬 더 중요하다. 세상에는 별의별 사람이 다 있고 저 사람은 저런 생각으로 사는구나 하고 인정하고 넘어가면 마음이 한결 너그러워진다. 산다는 게 어디 내 마음 먹은 대로만 흘러가던가. 오히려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태반인 게 우리네 인생이다. 간절히 원했던 일이 어그러지기도 하고 공들여 쌓은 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지기도 한다. 그럴 때 우리는 좌절하고 세상이 무너진 듯 슬퍼한다.
하지만 자연의 이치를 보라. 맑은 날이 있으면 흐린 날도 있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도 있는 법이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만 풀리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욕심일지도 모른다. 비가 오면 젖는 것을 두려워 말고 차라리 그 비를 즐기는 여유를 가져보라. 바람이 불면 바람 부는 대로 몸을 맡겨보라. 거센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려 발버둥 치기보다 흐름에 몸을 맡기고 둥둥 떠가는 것도 삶의 지혜다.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에 저항하고 분노하는 대신 힘을 빼고 순응하면 그동안 헛되이 썼던 에너지를 아낄 수 있다. 그리고 그만큼 삶의 무게는 가벼워진다. 뭐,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어쩔 수 있나 하고 허허 웃어 넘길 수 있는 배포. 그게 바로 진짜 어른의 모습이 아닐까 싶다. 누구의 마음속에나 불쑥불쑥 솟구치는 감정들이 있다. 걷잡을 수 없는 분노, 뼈를 깎는 듯한 슬픔, 속을 태우는 질투 같은 것들. 이런 격한 감정에 휘둘릴 때 우리는 가장 나답지 않은 모습을 보이게 된다. 이성을 잃고 짐승처럼 날뛰거나 깊은 우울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린다. 하지만 기억하라. 하늘에 떠있는 구름이 영원히 머무르지 않고 흘러가듯 마음의 감정 또한 잠시 머물다 지나가는 객객일 뿐이다. 그러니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그 감정에 이름을 붙여 내 것으로 만들지 말라. 아, 내 안에서 화라는 놈이 또 고개를 쳐드는구나 하고 한 발짝 물러서서 남의 일 구경하듯 바라보라. 분노를 내 방 안방에 들이고 밥상을 차려주지 마라. 그저 현관문 앞에서 잠시 서성이다 제풀에 지쳐 떠나가게 내버려 두라. 마음속에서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감정의 거품을 억지로 쥐어 터뜨리려 하지 말고, 그래, 올 테면 와라. 하지만 난 너한테 휘둘리지 않는다 하는 마음으로 무심히 흘려보내라. 잘 가라. 다신 오지 마라 하고 손 흔들어주면 마음은 비 온 뒤에 하늘처럼 다시 맑게 갤 것이다. 다 부질없다, 상관없다는 마음가짐을 갖는다고 해서 세상에 대해 냉소적이 되거나 무관심한 사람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니다. 집착을 버리라는 말이 삶을 포기하라는 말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천만의 말씀이다. 집착과 사랑은 엄연히 다르다. 집착은 상대를 내 소유로 만들어 전암해려는 욕망이지만 사랑은 상대가 그저 거기 존재함에 감사하며 바라보는 것이다. 내가 쥔 것을 놓지 않으려 발버둥 치는 것이 집착이라면 손을 펴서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다. 불필요한 짐들을 하나둘 내려놓다 보면 예전에는 미처 보지 못했던 소중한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다. 길가에 핀 이름 모를 들꽃의 아름다움, 스쳐 지나가는 바람의 상쾌함, 곁에 있는 사람의 따스한 온기 같은 것들 말이다. 아, 사는 게 별거 아니구나. 이런 게 진짜 행복이었구나 하는 깨달음이 찾아온다. 그리고 나 자신과 타인을 있는 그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모나면 모난 대로 껴안을 수 있게 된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그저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 그것이야말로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깊은 친절이자 자비가 아닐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초연해지는 마음은 우리를 진정한 자유인으로 만들어준다. 남에게 잘 보이려 애쓸 필요도 없고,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이 오직 지금 이 순간의 나로서 당당하게 살 수 있게 해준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이해받으려는 것은 불가능한 꿈이다. 그러니 인간관계에 목을 메고 연연할 필요 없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 잡지 않는 자연스러운 어울림을 추구하면 된다. 이 사람과 틀어지면 어쩌지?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일랑 개나 줘버려라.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해서 하늘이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내 인생이 끝나는 것도 아니다. 인연이 다해 멀어지는 사람이 있다면 그동안 고마웠네, 잘 가시게 하고 보내주면 그만이다.
그것은 나쁜 일이 아니라 그저 시절 인연이 다한 것뿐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느 누구 앞에서도 꾸밈 없이 나다울 수 있느냐 하는 것이다. 타인에게 과도한 기대를 품지 않고 담백하게 관계를 맺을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람 사이의 긴장에서 해방되어 편안해질 수 있다. 결국 인생이란 원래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다. 구불구불한 길도 있고 가파른 언덕도 있고 질퍽거리는 진창도 있는 법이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다. 그 모든 것이 삶의 풍경이다. 뭐 어때? 이것도 인생인데 하고 툭 털어버릴 수 있는 배짱. 다 괜찮다. 별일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롭게 한다. 살다 보면 정말로 중요한 일은 그리 많지 않다. 밥 먹고 잠자고 숨 쉬는 것 외에 무엇이 그리 대수롭겠는가. 나는 요즘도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한다. 아, 오늘도 살아있구나. 내 심장이 뛰고 있구나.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른다. 살아있다는 것, 그것 하나면 충분하지 않은가. 더 무엇을 바라고 욕심내겠는가. 오늘도 나는 내 마음속 서랍을 연다. 그리고 혹여나 밤새 쌓였을지 모를 먼지 같은 걱정과 미련들을 빗자루로 쓸어 담아 창밖으로 훌훌 털어버린다. 바람에 날려가는 먼지들을 보며 나는 웃는다. 그래, 다 괜찮다. 정말로 다 괜찮다.